얘가 주어고 얘가 동사고. oriented, 뭐 지향적인 방향이란 뜻이거든. 그 목표지향적인 mindset, 사고방식이 만들 수 있다. 요요 효과를. 안 좋은 거네.
네.
요요 나쁜 거잖아.
네.
그지? 그러니까 목표지향적 사고가 나쁘다 이겁니다. 알겠죠? 그죠?
네.
많은 러너, 주어 동사. But 다음에 as soon as 뭐뭐 하자마자 이거 다음에 주어 동사 나와야 되는데 뭐뭐 하자마자가 먼저 껴든 건가? 아, 그렇네. 그래놓고 여기 주어 동사 나오네. 많은 러너들, 달리기 선수들, 육상 선수들이 운동합니다 할게. 일한다 이상하잖아. 왜 일을 해? 열심히 운동합니다. 몇 달 동안 목표를 갖고 하는 거죠. 아, 목표. 열심히 할 거 아니야. 하지만 그 운동선수들이 cross 하자마자 finish line을 이제 운동 대회 끝난 거죠?
네.
오케이. 얘네들이 멈춥니다. 훈련하는 걸 멈춰요. 하, 우리가 똑같네. 시험 끝나고 나면 그냥 그지?
아이고.
도돌이 도돌이 맨날 그냥 그 자리에서 맴도는 거 아닙니까? 근데 이게 이때 제일 싫어하는 것 중에 또 하나. 주어, 어? 얘가 동사네 다 한 번에. There는 부사고. 그 레이스, 다시 말하면 운동 경기가 아니다. 있지 않다네. 거기에 있지 않습니다. 동기부여하기 위해서. 경기 끝났으니까. Motivate는 동기부여하다. 어떻게 해야 되나? 일주일 간격으로 시험 봐야 되나? <laughs> 시험이 안 끝나게 만들면 되잖아. 뭐가 주어야? 얘가 주어, 어? 의문문이야? 맞네. 얘가 주어고 얘가 동사네. 이상한데? 그럼 의문문의 어순이 안 되는데? 의문문인데? when 묶어야 되나? on에서 묶어서 이렇게? 그러면서 얘가 주어면서 얘가 동사가 되는 거네. 야, 여기 도식 다 틀린 거 아니냐? 응? 구조가 보여야 되잖아. 얘가 주어고 얘가 동사야. 안 그러면 모르는 거 아니야. 항상 제일 중요한 건 단어가 아니고 해석을 막 하는 것도 아니야. 구조부터 보여야 돼. 오케이? 그럼 뭐뭐 할 대로 돼야 될 거 아니야. 너의 모든 이런 hard work, 노력이라고 할게. 모든 노력이 집중이 되어질 때 특정 목표에 이럴 때 무엇이 is left 남아져 있습니까?
To push, 밀어붙이기 위해, 너를 앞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뭐가 남아 있습니까? 뭐한 후에, 네가 성취한 후에 그것은 목표가 되겠죠? 오케이? 아무것도 안 하잖아. This is why는 그래서였어. 주어 동사, 오형식 동사잖아. to에서 묶어서 이렇게, after에서 묶어서 이렇게 되겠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발견합니다. 오형식 동사야. 이가 써야 돼. 자기 자신이 return 돌아갑니다. 맨날 또 거꾸로 간다니까. 내 미쳐버려 이거 진짜. 오케이? 옛날 그 네 편했던 그 습관으로 또 돌아가는 거 아닙니까? After accomplish 달성한 후의 목표를. 그 학원에서 열심히 뭔가 방법을 알려주고 뭐 하면 집에 가잖아? 아니면 학교에서 영어 하잖아? 도시가 안 해요. 옛날 방식 또 돌아갑니다. 어쩌라는 거야. 그 도돌이표, 그놈의 도돌이표. 그게 네 발목 잡는 거지, 맨날. 여기까지 가지고 얘가 동사. 목적, 세팅, 설정하는, 목표를 설정하는 목적이 is to win, 이기는 것이다. 게임을 이기고자 하는 것이다. 이제 그렇게만 목표 설정하죠. 목적, 빌딩, 만드는, 시스템을 만드는. 이거야. 시스템을 만들겠다, 이거야. 시스템 만들기 뭐 어떤 규칙을 만들겠다, 방법을 만들겠다는 거거든. 이게 바로 continue, 계속하게 하는 것입니다. 플레이하는 것을. 이해돼? 그러니까 시스템이 이게 체계잖아. 우리가 맨날 하는 게 체계잖아. 방법이고. 오케이? 그러니까 무슨 결과를 위해서 뭘 하려고 하지 말고 과정과 방법을 충실하게 하라고는 언제든지 똑같이 금메달 계속 딸 수 있어요. 이게 중요한 거라고. 아, 이거 지문 오늘 좋네. 주어 동사. 진정한 장기적인 이런 생각. 장기적인. 오케이. 이런 생각이 뭐가 돼야 돼? 목표 지향은 아니야. 목표 지향적인 생각을 덜 하는 거지. 그냥 그때 시험만 위해서 뭘 하겠다. 주어 동사 about 묶으면 되네. 이것이, 이건 뭐예요? 장기적인 생각을 얘기하는 거잖아. 그지? 이런 장기적인 생각이 뭐가 아니다. 이런 싱글, 하나의 accomplishment, 달성 이런 게 아니라고. 오케이? Of에서 묶어서 어디까지 가? 여기까지. 그럼 이런 장기적인 생각이라는 게 뭐냐? 사이클이다. 주기야, 주기. And 끊임없는 refinement, 다듬기 이렇게 해줄까?
Continuous, 지속적인 improvement, 향상. 알겠죠? 그죠? 오케이. 야, 사람 인생 그래프가 가다가 내려갔다 다시 올라가 이렇게 할 거야? 맨날 여기서 부딪히는 거야, 여기서. 어떻게 살고 싶어? 아, 이렇게 살고 싶지 않아? 가다가 내려갔다가. 그나마 여기까지 올라가면 다행인데 그 정도도 못 올라갈 때도 있잖아. 그지? 그럼 너무 그래프 마음에 안 든다. 그래서 결과 중심이 아니라 과정과 방법을 충실하게 잘 지키려고 노력하는 게 중요하다고. 가주어 진주어냐? 이때 강조구문인가? 아닌가? 이때 강조구문인가 봐. 여기 동사잖아. 궁극적으로 is도 해석하면 안 되네. 강조구문이니까. 너의 commitment, 헌신. 야, 얘가 좋아하는 말 나왔네. 프로세스, 과정. 이런 과정에 전념을 다하겠다라는 것이 will determine, 결정할 것이다. 너의 progress, 진보 발전을. 과정 중심으로 하라고. 문제를 풀 때도 뭐 대충 빨리 끝내고 이거 다 끝내야지 이렇게 하는 순간 망한 거야. 그건 목표가 된 거잖아. 내가 이거 정확하게 봐야겠다. 그렇게 하는 게 다른 거지. 니네 독서실 이럴 때 다녀? 독서실? 독서실 갈 때 어떤 마음으로 가? 목표지향으로 가지, 그지? 근데 선생님 독서 다닐 때 나는 약간 이런 거거든. 무슨 목표는 분명히 있지. 근데 되게 좀 일찍 가.
어,
왜 일찍 가는 줄 아냐? 여유롭게 보려고.
아,
급하게 뭐 초집중 그게 아니라 놓치지 않고 여유롭게 보기 위해서. 내가 집중해서 보면 3시간이면 할 것 같은데 그런 식으로는 안 해. 절대. 놓치지 않게 보기 위해서 좀 일찍 가. 일찍 가서 꾸준하게 보지. 혹시라도 내가 마음이 긴박하거나 그러면 불안하거나 그러면 제대로 못 보잖아. 자, 넘어가서 23번. 전치사 명사. 얘가 주어, 얘가 동사. Like anything else. 어떤 것처럼 involve 포함하는, 노력을 포함하는 어떤 것처럼, 그러니까 노력 같은 거 이해를 해야죠. Compassion, 연민. 연민이 take, 필요로 한다. 뭘? 연습. 아, 다르게 말하면 노력이잖아. 그러니까 연민을 느끼는 것도 노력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알겠죠, 그죠? 특이하네. 그럴 수 있겠네. 주어 동사. get into 들어가다잖아, 숙어.
with에서 묶어줘야 되고 이렇게 되겠네. 우리가 have to work, 일을 해야 합니다. 이거 노력하다고 해야 될 것 같은데. 앞에서 노력이라고 얘기해서 이 단어는 이상하잖아. 생뚱맞잖아 완전. 그지? Getting into 들어가도록, 습관에 들어가도록, standing 서 있는. 이거 분명히 연민이어야 되는데 축적을 자꾸 하세요. 연민을 해서 그래야 되잖아. 어디에 서 있는 거야? 아, 다른 사람과 함께. 그렇구나. 그 연민 동정 이런 거잖아. 시간에, 어떤 시간에? 필요로 하는 시간에. 다시 말해 그 사람들이 힘든 시간에, 필요로 하는 시간에 같이 있어주는 거죠. 오케이. 노력을 해야 된대. 어, 동명사 주어네. 얘가 동사고, ing 살짝 끊어준 거고, 주격이냐? Out of 전치사고, 설명하는 말. 야, 어떻게 걸린 거야? 주어 동사로 나온 거야, 아닌 거야? 일단 동사 동사니까 일단 끊어보고, who에서 어, 이 병렬이네? 이렇게 돼야겠구나. 그럼 여기서 주어는 아닌데 이걸 A, 얘가 B 이렇게 걸려야겠네. 어, 뭐야? spend 시간도 ing for에서 묶어서 이렇게. 여기도 시 맞았어야 되는데. 때때로 offering 제공하는 것, 도움을 제공하는 것. 이거를 그냥 이렇게 읽으면 위에 거랑 연결이 안 되잖아. 그러니까 어떤 연민을 베풀기 위해서 도움을 주는 거지. 오케이? 아무튼 연민을 이렇게 제공하는 것이 있는데 matter 문제가 된다. 문제래 문제. Simple? 어떤 간단한? Simple 잊지 맙시다. 어떤 문제인데 doesn't take 가져가지 않는 우리를 멀리. 어? 이상한데? 다시 제공하는 것, 도움을 제공하는 것, 즉 연민을 이렇게 제공하는 것이 있는데 아, 간단한 문제하면 이상하구나. 간단한 행위다. 이렇게 읽어야겠네. 다시 하잖아. 맨날 문제라고 하니까 이상하잖아. 어떤 행위 필요로 하지 않는 우리를 멀리 가게끔 하지는 않는 우리의 길 밖으로. 이게 무슨 말이야?
이거 기준으로.
아, 되게 힘든 건 아니다라는 거잖아.
어,
우리를 가져가지 않는 우리를 멀리 우리의 길 밖으로 이게 힘들게 하는 그런 건 아니라는 거잖아. 오케이? 어, 잠깐만. 설명하고 있어. 말하는 걸 기억해. 그러니까 힘든 일이 아니니까 되게 간단한 거라고, 간단한 행위라고. 그러니까 말하는 걸 기억해. 친절한 말을 해 누군가한테. 이해됐죠? 어떤 사람? Down 우울한이라고 해석해야겠지. 그리고 spending 쓰는 걸 기억해. 쓰도록 해. Occasional Saturday morning 가끔씩 토요일 아침을 자원봉사하는데 시간을 쓰라는 거야. 오케이? Favorite cause니까 뭐 좋아하는 어떤 cause, 이거 좀 이상하니까 뜻깊은 어떤 일에 이렇게 합시다. 연민 쪽으로 얘기하겠죠. 얘가 주어고 얘가 동사. 또 다른 시기에 도움이라는 것이 포함합니다. 그치, 도움이라는 게 위에서 말한 simple matter일 수도 있겠지만 다른 경우에는 뭐일 수도 있겠어. 진정한 sacrifice, 희생정신일 수도 있겠죠. 이해되지? 오케이. 자, 얘가 주어, 얘가 동사. 얘가 주어 동사네. 얘가 주어고 얘가 동사. PP형 묶어주고 when에서 다시 주어 동사 as as 나오면 뒤에 as 묶으라 그랬다. 이렇게 도식 나와야 돼. 맞아? 오케이. 뼈, 강아지에게 뼈. 일단 희생을 얘기해야 되는데 강아지에게 뼈가 아니다. charity, 자선, 자비, 자선이 아니다. 아니면 희생이 아니다. 희생정신이 아니다. 라고 잭 런던이라는 사람이 관찰을 했대. 말했다는 소리지. 자선이라는 것이 인데 뼈다. shared, 공유되는 뼈다. 강아지랑 뭐 할 때. 그치. 이래 희생이지. 네가 배가 고플 때 강아지만큼 배가 고픈데 강아지한테 나눠주는 거. 이게 희생인 거지. 알겠어요? 여기 해석이 이렇게 잘 안 나올 것 같긴 한데. 주어 동사 ing 끊고 to에서 help 끊고 얘가 진짜 주어고 in에서 묶어주고 다시 when에서 묶어서 도식 따라해. 쳐다보고 앉아있지 말고만. 뭔 의미가 있어. 동사 어딨냐 근데 이거. 형용사를 나열했고 야 얘가 주어가 되면서 얘가 동사인 거네. 맞아? 만약 우리가 practice 실행하면 taking 갖는 것을 이런 많은 작은 기회들을 그러니까 친절한 말 해주고 하는 거 돕는데 다른 사람을 이렇다면 우리가 will be 있을 것이다. in shape 어떤 모양에 있다? 좀 이상하니까 바람직하다라고 할게. to act 어떤 행동하는 데 있어서 바람직한 부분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뭐 할 때 이러한 시기 어떤 시기 요구하는 진정한 희생을 요구하는 시기가 올 때 이런 행동을 바람직하게 잘 할 수 있겠습니다. 됐어요? 오케이. 여기까지 합시다. 수고하셨습니다.